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제백일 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개최합니다. 어제 새벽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우리 국민 서른세 명이 탑승하고 있던 유람선이 침몰하는 대단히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까지 열네 명이 구조되었지만 그중 일곱 명은 사망하였고 실종된 열아홉 명의 국민이 아직도 수색 중에 있다고 합니다. 사고로 유명을 달리한 분들과 유가족 여러분께 애도의 뜻을 전하며 실종자 가족 여러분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세월호의 깊은 트라우마를 겪은 우리 국민이 이 사건을 아주 위중하게 보고 있고 잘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안전과 생명보다 중요한 국정 발전은 없습니다. 정부 당국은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실종자 수색과 사고 수습에 만전을 기해주기 바랍니다. 국회 정상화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국회는 우리 고신환 원내대표가 잘 이끌어갈 것으로 믿습니다. 국회가 파행된 지 오늘로 오십오 일째입니다. 엄중한 경제 상황에서 국민의 뜻을 받들고 위기를 극복하는 데 앞장서야 할 입법부가 두 달여간 공백 상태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정치에 대한 국민의 불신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에 대한 국민 소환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될 정도입니다. 거대 양당은 서로 탓만 할 것이 아니라 국민 여러분께 임무를 방해한 데 대해서 사과하고 하루속히 국회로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이번 국회 파행의 일차적인 책임은 자유한국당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뜻이 맞지 않는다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것이 제일 야당의 태도가 아닐 뿐더러 공당의 자격에도 맞지 않는 일입니다. 의회 민주주의는 대화와 합의를 통해서 발전합니다. 자유한국당은 비상식적인 막말과 정치 공세를 중단하고 즉각 국회로 돌아와 대화를 하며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더불어민, 더불어민주당 또한 반성해야 합니다. 정치를 하려면 줄 것은 주고 양보할 것은 양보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집권 여당으로서 국정을 원만하게 운영해야 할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당을 편가르기, 윽박지르기만 하니 국정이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습니다. 작년 십이월에는 자유한국당과 손잡고 예산안 짬짬이로 통과시키, 예산안을 짬짬이로 통과시키더니 어제는 일방적으로 정상화 시한을 유월 삼일로 정하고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자유한국당을 배제하고 국회를 소집하겠다고 합니다. 국회의원 워크숍에서는 돌아오라 자유한국당 이런 피켓이나 들고 시위나 하고 있는 것, 이게 집권여당의 태도입니까? 협상의 내용을 갖추고 줄 것은 주고 받을 것을 요구하는 것이 민주정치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갈등과 대결의 정치를 조장하는 것을 중단하고 대화와 협치의 태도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국정수습을 위해 노력을 해도 모자랄 판에 야당의 목소리는 전혀 듣지 않을 뿐더러 야당을 비난하는 발언만 계속하면 국정을 제대로 운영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촛불혁명으로 집권한 이 정권이 제도를 바꾼 것이 하나도 없어서 정치가 이 모양이 되었다는 비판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제 홍남기 부총리는 국가 채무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십오 퍼센트까지 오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국가재정전략회의에서는 국가 채무 비율을 사십 퍼센트 선에서 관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대통령이 질책을 하니까 바로 말을 바꾼 겁니다. 전문가나 관료체계가 대통령의 권위 앞에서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경제를 위해서도 의회와 내각과 정당이 무시당하는 현재의 권력구조를 바꿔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어제 고 조영래 변호사가 세상을 떠난 지 이십구 년 만에 서울대생 내란 음모 사건 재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만시지탄이지만 늦게나마 고인의 명예가 회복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와 조영래 변호사는 고등학교 시절 한일회담 반대 시위를 했는데 그 당시 우리가 들고 나간 플래카드가 조영래 변호사가 쓴 이것이 한국적 민주주의다냐 였습니다. 당시에는 고등학생이 어떻게 이런 플래카드를 들고 나왔나며, 나왔느냐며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 요즘 한국 정치를 보면 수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 질문이 여전히 유효한 것 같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제와 승자독식 양당제가 한국 민주주의의 발전을 가로막는 근본 원인입니다. 낡은 정치 구조가 바뀌어야 민주주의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갈등과 대결의 양극체제를 타파하고 대화와 협치의 다당제, 그리고 이를 통한 연합정치, 합의제 민주주의를 제도해, 제도화해야 합니다.
얼마 전에 끝난 유럽 의회 선거에서도 확인되었듯이 기성 양극체제의 몰락은 이제 전 세계적 대세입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국민이 거대 양당의 끊임없는 대립에 지칠 대로 지친 이때 바른미래당이 국민의 새로운 희망이 되고 중도 개혁 세력의 중심으로 바로 선다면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한국의 정치 구조를 바꿔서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일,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 일, 살리는 길, 제삼의 길을 끝까지 지켜나갑시다. 이상입니다.